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하나님과 가까이하며 동행하는 삶 살기 위해 말씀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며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 삼 년 반 가까운 공생애 기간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드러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죠. 죄로 타락하여 하나님 통치를 거절하고 어둠 가득한 이 땅에 예수님이 친히 다니시며 가장 먼저 행하신 하나님 나라의 사역, 어떤 것이었을까요?
예수님은 먼저 은혜로 일꾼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을 모으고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는 일을 행하시기 위해 갈릴리 해변에서 복음의 일꾼들을 부르시죠. 복음을 위해 부름받은 그들은 평범한 어부에 불과했습니다. 예수님은 높고 귀한 자들을 불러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삼지 않으셨습니다. 당시 평범한, 아니 어쩌면 평범보다 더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불러 복음의 일꾼으로 삼으셨죠. 높고 귀한 자들, 흔히 잘 나가는 사람들만을 속속 골라내어 일꾼으로 사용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일꾼들을 선택하시며 부르시는 모습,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이 적용되는 모습은 큰 위로와 격려, 새로운 도전이 되어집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가 녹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의 일꾼이 될 자들에게 자신을 따르라 명하셨고, 시몬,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 부르심 앞에 즉각 순종합니다. 이전에 이들은 배와 그물로 먹고 살았지만 이제는 그 모든 생계의 수단을 버리기로 결단합니다. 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으로 자신들을 부르신 예수님 앞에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을 따르기로 결단한 것이죠. 제자로 부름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을 따라 과감히 결단을 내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기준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며 제자로 부르신 예수님 앞에 과감히 세상의 가치와 기준들을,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예수님만을 따르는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이러한 결단이 우리 안에 건강히 세워져야 하겠습니다.
은혜로 일꾼들을 부르신 예수님, 계속해서 귀신들을 쫓아내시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 회당에 들어가셔서 행하신 일은 권위 있는 말씀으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 일이었죠. 주님의 말씀은 이 세상 그 어떤 권위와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신적 권위이죠. 이 사실을 가장 먼저 인식한 존재는 사람들이 아닌 악한 영들이었습니다. 더러운 귀신들은 귀신 들린 사람으로 하여금 소리를 지르게 하여 주님의 사역을 훼방했습니다. 이에 주님은 권위 있는 말씀을 통해 악한 영들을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어둠과 고통에 눌려있던 영혼들을 치유하시고 해방시켜 주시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인 복음 앞에 사탄의 모든 권세는 철저히 무너집니다. 복음의 능력은 어두움의 영을 쫓아내며 죄악에서 건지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참 자유를 선사합니다. 이 놀라운 복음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삶에 충만케 되어 십 년 가운데 참 평안과 안식과 자유를 맛보아 누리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신을 쫓아내신 예수님은 온갖 병든 자들을 치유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멈추지 않고 이루어 가십니다. 본문 삼십 절을 보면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이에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시몬의 장모를 깨끗이 고쳐주시죠. 복음에는 사람을 온전하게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편 사람들이 병든 자들과 귀신 들린 많은 자를 예수님께로 데려왔습니다. 오늘날 이 땅에도 사탄에게 붙들려 종노릇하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들은 모두 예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죠. 예수님은 각종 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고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내쫓아내심으로 그들을 온전하게 치유하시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온갖 병에 붙들린 비참한 영혼들을 자유롭게 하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온전하게 치유합니다. 복음이 역사하는 곳에 치유가 임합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의 복음만이 모든 이의 참 소망이 되어지죠. 이를 믿는 믿음이 우리 안에 굳게 세워져 치유하시는 복음의 능력을 몸소 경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복음은 세상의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로 우리를 바라보며 일꾼 삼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온전하게 하며 자유롭게 하고 연약한 모든 것에서 온전함으로 치유합니다. 오직 복음만이 사람을 구원하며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가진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은 귀하고 귀한 분이시며 우리의 소망, 인류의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이 진리를 굳게 믿고 전함으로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치유와 회복과 자유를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누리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허락하여 주신 귀한 말씀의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세상을 향하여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 함께하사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명철을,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새 힘과 능력을 풍성히 베풀어 주옵시고 복음의 능력을 통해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날씨가 많이 굳습니다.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옵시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늘 안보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의 삶 모든 자리를 통해 영광 받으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